예. 그게 약간 그런 느낌 있지 않아요, 여러분도? 추억이 아니라 그 하나 올렸을 때, 아, 모르겠다. 아무튼 그런 느낌. 시추라서 바로 할 수 있음. 한 대. 이거는 암살도 하면서 조금 신기하게 플레이를 해야 될 겁니다. 광대라 가지고 공포 범위가 10m가 갑자기 확 하고 사라지거든. 나이스. 한 대 좀 빼볼까? 좋은데. 오케이. 귀엽구만. 너 좀 있으면 죽는다 진짜. 환자. 오! 썼나 본데? 아닌가? 바로. 일단 바로 1걸. 환자 야미도 좋았고. 이 데이비드까지 가자. 광대라서 치료가 안 돼요. 능력은 좀 이따가. 부두고. 밑으로 떨어지고. 오른쪽. 아니, 발자국 뭐야. 좋은데? 아무튼 타격은 들어갈 것 같아. 철렁. 너무 좋고. 플러스 원. 치료 완료인데 어차피 광대죠. 이렇게 치료를 다 했다고 친다면 이제 밤의 장막 쓰고 가거나 아니면 앉아서 이동해도 되거든요. 근데 밤의 장막이 낫습니다. 앉아서 이동할 때 공포 범위가 12m가 줄어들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나한테 올 거라고 생각 못해요, 사람들이. 그렇게 좀 심리적인 작용을 유도해가지고 하는 거거든. 자, 이렇게 하고 나서 재밌는 게 여기서 앉잖아. 그럼 공포 범위가 10m가 떨어져요. 그러면 나한테 오는 게 아닌 것 같아. 이래 되거든. 이렇게. 그러니까 약간의 공포 범위 소리를 살짝 좀 다르게 해석한, 재해석한 그런 세팅이라 보시면 돼요.
근데 그냥 쫓을 때도 광대 공포증 때문에 다른 인원들은 치료를 못하고요. 근데 이거는 좀 뭐랄까 약간의 예능 세팅이죠. 근데도 잘 먹히죠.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리고 나서 여기서 또 공포 범위 줄이는 거야. 또 앉아. 그럼 12m 떨어지거든. 나한테 온다 생각 못함. 보통은. 갑자기 급격하게 사라지니까. 그럼 살짝 다르게 봐. 지금 늦게 가잖아요. 이런 식으로 좀 재밌게 플레이를 한다고 보시면 돼요. 떨어지고. 이번에 또 다시 살짝 다르게 이 친구 암살을 해볼게요. 나이스. 포기했죠. 그러니까 공포 범위로 장난을 치는 거야. 원래 32m인 공포 범위를 가진 고스트페이스가 비참함을 쓰면 더욱더 한 40m 정도가 되죠. 40m에서 앉으면 마이너스 12m. 그럼 여기서 또 퀴즈를 두 번째로 내고 나서 이번엔 능력을 그냥 써버리면, 능력을 써버리면 공포 범위가 제로가 돼요. 그러니까 이 친구 입장에서 어디로 있는지 모르는 거예요. 오발전기 1 다이. 부산한테 지금 2명 있고요. 또 앉아버려요. 그럼 마이너스 12m. 그러면 또 여기서도 압박을 느끼게 되는 거지. 본인이 입맛대로 장난을 치면 돼요. 그럼 여기서 이제 은신 해버리면 이제 0m. 그러니까 원하는 대로 공포 범위를 막 바꿔버리는 거죠. 앉아서 이동하면 더 빠르고요. 아, 더 빠르진 않고. 네, 선생님 살짝 달라지고요. 뒤쪽으로 왔지. 어? 일로 간 거 아니야? 나 치료했죠. 여기 친구 다 완전 그냥 말렸는데? 다 그냥 한 대 다 맞겠다. 부두고. 이제 철렁까지 깔끔하게 넣어주고. 발전기 찰 이유도 없고요. 이러면 아주 좋습니다. 아주 좋아요. 오발전기 올킬나게 생겼어요. 아주 재미있는 세팅입니다. 그럼 여기서 어떻게 퀴즈를 낼까? 생존자한테 공포범위 제로는 아까 썼잖아. 그러면 공포범위를 마이너스 12로 하자고. 이렇게 퀴즈 한번 내보자. 그럼 또 위치 어디 있는지 모를걸? 비참함이 갑자기 또 줄어들으니까 나한테 안 올 거라 생각하죠. 이상하지? 너무 이상하죠. 아, 지금 데이비드, 어? 뭐야, 난가? 나 아닌 것 같은데? 어, 난가? 어, 난가? 예, 당신입니다.
이거죠. 이번에 공포 범위 제로. 그러니까 얘 친구 갔나? 갔나? 마이너스 20. 뭐지? 갔나? 이러니까 바로 그냥 잡히는 거죠. 아주 재밌는 세팅입니다. 공포 범위를 0, 마이너스 12, 그리고 40m를 이렇게 바꿔버리는 거예요. 이게 처음 보는 세팅일 거야. 아주 재밌는 세팅이에요. 이번에 또 다시 0으로 할게요. 그럼 이 친구들은 빼질 않겠죠. 구출 완료. 아유, 구출 완료. 앉아서 이동. 여기구나. 그리고 한 대. 발전기 견제 들어가도 되고 앉아서 가자. 저 친구 암살해도 되고. 나이스. 어디 있는지 모르겠지. 알 수가 없지. teabagging을 왜 해? 대단해. 옆으로 빠지고요. Nice. Good. 이거거든. 난리가 나는 거거든. 아, 진짜 나한테 오는지 모르겠다. 아니 공포 범위가 왜 이래? 공포 범위가 왜 이렇게 넓어? 광대 공포증? 어떻게 해야 되지? 그냥 끝나는 겁니다. 계속 퀴즈를 주는 거야. 그럼 이제 어떻게 줄까? 암살해도 되겠지. 다 풀피잖아요. 풀피니까 광대 공포증을 쓸 필요가 없잖아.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그냥 0으로 그냥 숨어가지고 때려버리는 거야. 그 다음 그 이후에는 이제 광대 공포증 플레이를 하고. 여기 있다. 누가 만졌네?
치료 안 돼요. 할 수가 없어. 광대라서 할 수가 없어요. 저기 넘겠고. 바로 넘고. 그럼 막히죠. 어? 안 막히네. 옆으로 한번 돌아볼까? 일로 가자. 그럼 암살. 여길 숨어있다고? 공격 대시하면 더 빠르게 떨어질 수 있습니다. 아, 탄생 빠르긴 하다. Nice. 이런 all kill. 각 나오죠. 뭐야 이거. 오케이! 열쇠. 열쇠 들고 있었네. 돈 벌어야지. Nice. 자, 열쇠까지 깔끔하게 커트를 함과 동시에 all kill 각까지 만들어냈습니다. 좋았습니다. 이 친구는 구조 있을 수도 있으니까 좀 보고 나서, 예, 게임 끝내야 될 것 같아요. 열쇠 들고 있네, 열쇠. 자다가 나야지. 그러니까 끝까지 봐야 돼. 이제 하네. 셋, 3. 마지막. 오케이, 이렇게 해가지고 컷! 예, nice였습니다. 이거 되게 잘 먹히네. 공포 범위에 따라서 브금이 달라져요. 왜 이게 통하냐면, 자, 이렇게 해가지고 아주 재밌는 all kill이 나왔습니다. 공포 범위에 따라 브금 소리가 달라지는데, 브금 소리가 마이너스 12m, 40m라니까 킬러의 위치에 따라서 똑같은 위치인데도 불구하고 브금 소리가 계속 바뀌어요. 그러니까 생존자 입장에서 얘 왔나 안 왔나 이거 뭐 가늠하기가 힘든 거임. 그리고 하필 또 Ghostface는 0으로 만드는 게 있어. 0, 마이너스 12, 그 다음 플러스 1. 아니 20%, 1.2, 20%, 1.2배의 공포 범위가 되는 Ghostface 상대로는 너무나도 생각할 게 많다는 거죠.
Never really know just what you want. With you, I don't ever feel calm.
솔직히 운이라고 보시면 돼요. ESP 아니면 힘들죠.
I could feel the sweat inside my palm.
네. 오, 타격 점수까지 예, 4빨 나왔습니다.
Play with me like cats and a string.
이렇게 해가지고 끝이 났습니다. 아주 재밌는 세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You don't understand the pain it brings.
열쇠 컷. 와, 야, 이거는 너무한다.
You don't ever wanna give me You don't ever wanna set me free.
야,
I know I'm addicted to you, and it's twisted, you've been gifted with the evil voodoo.
와, 이거는 네, 아주 좋았습니다.
Got me coming back for more, even when I've been screwed.
23,000, 19,000, 15,000, 5,800, 예, 47,136으로 Ghostface 컷.
Dolls full of pins, pierce my heart straight through. I got issues in my head, I like you in my bed.
좋았습니다.